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고장티비 고대표입니다. 코로나 지금 영향으로 열흘 정도 너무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팬스타도 그렇고 잭슨도 그렇고 지금 코로나 영향으로 손님이 많이 없어요. 아직 오늘은 잭슨5에서 미모를 담당을 하고 있는 나영씨와 파이팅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말해요? 이거 어디에 꽂아요? 그냥 꽂아요?
일단 아니 그때보다 살이 엄청 빠져가지고 화면빨은 훨씬 잘 받아.
네? <laughs> 진짜요?
박수 한번 치고.
이렇게요?
세게. 자, 손님 왔다, 손님 왔다.
<laughs> 세 분 타실 거예요? 아, 두 명이요? 그 VR 2명 결제했어요.
요즘 잭슨 근황 좀 얘기해 주세요.
손님이 없죠. 없어요. <laughs>
손님이 매출이 많이 줄었죠, 맞죠?
네, 거의 10분의 1 줄었죠.
10분의 1로.
네. 네.
그 잭슨에서는 어떻게 대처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열감지기도 하고 있고,
열감지기가 지금 카메라 요거다 맞죠?
네. 롤러 교육도 할 거예요, 이제.
빨리 홍보해요, 롤라 교육.
네. 직원분들이 상세하게, 전문적으로.
뭐든지 상시로. 짜파구리 끓일 줄 알죠?
네, 끓일 줄 알아요.
파이팅 컨텐츠입니다. 파이팅 컨텐츠 찍어서 짜파구리 끓여서 직원들한테 짜파구리 나눠주는 컨텐츠를 나영씨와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오케이.
<laughs>
짜파구리 먹어본 적 있어? 알겠어. 얘들아 혹시 짜파구리 먹어본 적 있어? 아, 조금 이따 만들어줄게.
짜파구리!
물이 많지.
일단 물을 끓이고,
평소 때도 요리를 하기는 하나요?
네, 조금. <laughs>
야, 이제 시집갈 준비가 다 됐구나.
네? <laughs>
마지막으로 남자친구한테 라면 언제 끓여줬어요? 마지막으로.
저요? 전 안 해줘요, 그냥.
한 번도 안 해줘봤어요?
안 줘요. <laughs> 네.
오. 짜파구리 컨텐츠로 우리가 대박이 나가지고 짜파구리의 명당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오.
기다려라, 짜파게티 줄게.
하! 나
짜파구리.
얘를,
조금 비슷하다 맞죠? 이렇게 창의적인 일들이 필요해요 진짜.
후레이크.
이거 두 개 섞어 먹을 거라고 도대체 누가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농심이고 얘는 어디 거야?
얘 농심이고, 얘도 농심인데요?
응. 두 개 다?
네. 똑같은 회사네.
아.
네.
일단 한 끓여야 돼요. 오래.
하는 동안 혹시 뭐 개인기 같은 거 할 수 있는 거, 응.
저요? 개인기 없어요.
없으면 없다.
<laughs>
미모가 개인기랍니다, 나영 씨.
무슨 소리예요? 욕먹는다고요. <laughs>
고등학교 어디 동네에서 나왔어요?
네. 광양에 있다가
그 전남 5대 얼짱설 사실이에요?
아, 무슨 소리예요? 요새 성형을 너무 해가지고
나영 씨는 아무 데도 안 했어.
전 안 했어요. <laughs>
나영 씨는 전혀 성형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에 며칠 일하죠?
6일.
6일 거의 쉬는 날은 뭐 하는데요?
저요? 여자놀이. <laughs>
저 스프.
얘 다 넣고 일단 조금 한 이 정도?
아,
오, 맛있겠다. 잘 섞고 얘를 넣어주고.
비주얼은 상당히 괜찮은데.
헉! 오, 네, 지금 불을 끓면 맛이 없어요.
오케이, 그러면 나영
그럼 한 입씩만 줄게요.
안에 봅시다.
오, 졸라 맛있겠다.
그거 드리고.
하이파이브를 해야 먹을 수 있대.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그리고 먹고 우리 유정이도 화이팅! <laughs> 크게 말을. <laughs> 여기 드세요.
아, 뭐야? 엄마한테 전기권 끊어달라고 그래?
잭슨5에서 파이팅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요.
왜 이렇게 어색해?
<laughs> 저희 잭슨5에서 이벤트를 지금 진행할 건데 이 영상을 보고 입구에 와서 저를 찾으면 <laughs>
박수 치고. 다시 해야 되겠다.
선착순 한 팀, 딱 한 팀만 제가 짜파구리를 직접 끓여드릴 거예요. 많이 오세요.
오케이.
<laughs> 그리고 우리 빨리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그리고
화이팅! <laughs> 화이팅! 됐다. 끝!
예.
끝!